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J 체크메이트라고 합니다. 카마이타치의 밤 실황 플레이. 은근히 길어졌던 이번 실황도 이번 파트로 마지막 파트가 될 것 같네요. 네, 저번 파트에서 말이죠, 스텝롤까지 흘러나오는 그런 정말 진정한 해피엔딩을, 진정한까지는 아닌가? 뭐 일단 해피엔딩을 회수를 완료했습니다만, 루키나가 이제 주인공으로 그렇게 나와버린 그런 엔딩을 봐서는 살짝 주인공인 입장으로서 씁쓸하기 때문에, 뭐 나는 솔직히 내가 사랑하는 그녀의 루키나가 그렇게 딱 결정 지은 거는 뭐 주인공은 나로서는 꽤나 행복하지만 <laughs> 뭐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눈이다. 눈을 사용해서 뭔가를 할 수 없을까? 를 선택해서 눈이야. 눈을 사용한 거야. 여기 루트로 가서 주인공이 본격적으로 범인을 밝혀내는 내는 그런 루트로 가는 것 같네요. 아, 카마이타치의 밤도 정말 여러 고생이 많았어요. 알리바이를 만들 수 있었다는 거군. 여기 자체는 이제 루키나 쪽이랑 비슷한 것 같네요. 말하는 것 자체는. 얼굴을 둘러보았다. 옷과 헤어스타일을 바꾸고 이 펜션으로 돌아와서 우리 함께 시체를 발견한다. 미케모토씨! 지금 보니까 정말 머리를 감싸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 정말 저번 파트에서는 여기 가운데에 서 있는 게 루키나였던 것만 빼면 정말 똑같았죠? <laughs> 속어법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도 똑같네, 루키나랑. 역시 거의 연인인 두 사람 사이답다. 아, 은근히 이제 노벨 게임을 본격적으로 해보는 이제 노벨 게임은 카마이타치의 밤이 처음이었어서 꽤 걱정된 것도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꽤나 재밌게 플레이를 한 것 같습니다. 잠겼다. 잡아당긴다. 찍 하는 소리가 들리며 수염이 툭 하고 떨어져 나왔다. 피부가 벗겨진 것은 아닐까 했지만 물론 그런 것은 아니었다. 매끈한 턱이 보인다. 역시! 좋았어! 엔딩으로 가자!
아야야야야야야. 나는 무의식 중에 비명을 지르고 말했다. 미키모토 씨는 역시 다나카 씨와 동일 인물이었던 것이다. 뭐라고? 동일 인물이었다고? 그는 내 뒤에서 말했다. 이렇게 간단히 들켜버릴 줄은 몰랐는걸. 보기와는 달리 머리가 좋은 놈이야. 아, 정말 당신이? 여기서 명탐정이라고 말해주는 게 살짝 뿌듯하다. <laughs> 어떻게 할 셈이죠? 어떻게 할까? 인질을 잡고 도망칠까 아니면 너희를 모두 죽여버릴까? 당신, 싸움 꽤나 하나 본데 여기 사람들 전부 상대해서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 토조씨가 도전하듯이 말하자 미키모토씨, 아니, 이제 씨를 붙일 필요는 없지. 이 씨를 붙일 필요는 없다는 건 꾸준히 나오네. 미키모토는 대담하게 웃었다. 네 녀석 팔이 부러져도 좋다면 어디 덤벼봐. 여기서 이제 아무거나 선택하면은 된다는 것 같네요. 아무거나 선택해서 여기 다음에 나오는 선택지가 이제 해피엔딩에 연관이 되는 그런 엔딩이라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뭐 멋지게, 모처럼 마지막이니까 멋지게 나는 신경 쓰지 말고 빨리 이 녀석을 잡아요! 나는 외쳤다. 호, 그러냐. 너 뼈가 부러지면 얼마나 아픈지 모르는 모양이로군. 미키모토는 후후하고 코웃음을 쳤다. 인생은 뭐든지 공부야. 좋은 걸 배우게 해주지. 아, 순간 비틀려 있던 오른팔, 손목과 팔꿈치의 정중한 부근에 강한 충격이 전해졌다. 으아! 나는 비명을 지르며 순식간으로 미키모토의 손에 빠져나와 쓰러졌다. 뼈가 부러지는 건 진짜 얼마나 아플까? 아, 상상하기도 싫어. 내 오른팔은 마치 괴상한 동물의 발처럼 관절이 하나 더 생겨 있었다. 손목이 대롱대롱 흔들리고 있다. 아, 구토와 현기증이 동시에 덮쳐왔다. 잃어버릴 것 같은 정신을 가까스로 추스른다. 체크메이트! 체크메이트! 괜찮아? 일광년 정도 먼 곳에서 루키나의 목소리가 들려온다. 괜찮아. 죽진 않아. 이제 뼈가 부러졌은 저는... 아, 이거 내가 아니었구나. <laughs> 미키모토였나 보네. 괜찮아, 죽지 않아. 이제 뼈가 부러지는 아픔을 이해했겠지. 자, 팔은 하나 더 있어. 그쪽도 부러지고 싶은가? 나는 내 귀를 의심했다. 이 고통만으로도 이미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은데 다른 한쪽도 부러뜨리겠다는 건가? 너무나 고통스럽고 분한 나머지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고는 문득 화가 치밀었다. 이딴 자식! 이딴 자식 앞에서 눈물을 보이다니! 그렇게 내버려둘 것 같아? 루키나! 안 돼! 그리고 사람끼리 부딪히는 소리. 눈물도 닦지 않은 채로 고개를 들자 루키나와 미키모토가 다투고 있는 모습이 일그러져 보였다. 안 돼! 루키나! 희미하게 보이긴 했지만 체격이 큰 미키모토에게 대항하기에는 루키나의 몸은 너무나도 무력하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었다. 여기서는 여기선 일단은 저번 파트에서 봤던 엔딩이 이제 엔딩 3였었거든요. 진짜 세 번째 엔딩이었는데 이 작품의 엔딩들을 총 전부 다 합쳐본다고 해도 이제 세 번째 엔딩이었는데 여기서 부러진 팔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이 답답하게 느껴졌다 로 가면 일단은 두 번째 엔딩이고 나는 무아지경으로 비명을 지르며 미키모토의 등에 힘껏 부딪혔다 를 선택하면 첫 번째 엔딩을 볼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게 이 부딪힌 게 진엔딩이 아닐까? 뭐 진정한 해피엔딩이 아닐까 싶긴 하니까 여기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이 답답하게 느껴졌다고 할까? 근데 어차피 루키나 합기도 배우고 있다고 하니까 괜찮지 않을까? <laughs> 어떻게, 아! 하지만 다음 순간 루키나가 발레리나처럼 빙글하고 돌자 미키모토가 하늘 높이 붕 떠올랐다. 아! 어디선가 본 것 같은 데자뷰가 슬로우 모션 영상이라도 보고 있는 것 같았다. 아. <laughs> 미키모토 씨는 해피엔딩에선 전부 다 여기서 떨어지네. 루키나한테. 경직. 루키나도 자신이 놀란 것처럼 보였다. 조금은 부끄러운 듯이 내 쪽을 보며 말했다. 호신용으로 합기도를 조금 배웠거든. 하하하. 이렇게 깨끗하게 들어갈지 몰랐지만 여자라고 방심했던 모양이야. 여러분, 호신술은 중요해요. <laughs> 정말 호신술 같은 거는 하나라도 배워두는 편이 좋을 것 같다. 이런 거 보면. 그럼 여기는 일단 똑같은가? 정말 대단한데. 여기도 일단은 루키나가 위주가 되는 엔딩이네. 원래대로라면 이제부터 내가 어떻게 트릭을 풀었는지, 미키모토가 수상하다고 생각한 것은 언제부터였는지 세세한 설명을 하면서 사람들을 감탄시킬 차례인데 말이다. 뭐 그래도 루키나가 구해준 거니까 여기서는 뭐 하지만 상관없다고 해주자. 모두를 무사하니까. 무사하지? 팔 안 아파? 이거 왼쪽이 나인가? 나 속눈썹 되게 길다? <laughs> 루키나가 걱정스럽게 말을 걸어온다. 아닌가? 왼쪽이 루키나인가? 내가 오른쪽인가? 어느 쪽인 잘 모르겠는데. 팔은 뜨겁고 머리는 멍해져 있다. 아마 속눈썹이 왼쪽이 기니까 왼쪽이 루키나겠죠? 정말 멋있었어. 에? 아니야. 루키나가 훨씬... 아니야, 안 그래. 만약 체크메이트가 범인을 알아차리지 못했다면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아날지 못했을지도 모르잖아.
실제로 말이야, 여태까지 정말 이번 파트로 15번째인가? 16번째쯤, 그쯤 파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지금까지 오면서 정말 한 80%? 90%는 죽었죠? <laughs> 그건 정말 절망스러웠는데 나는 누군가의 목숨을 구할 수 있었던 걸까? 주문 걸어줄게. 주문? 아픔을 없애는 주문이야. 루키나는 그렇게 말하고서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하더니 얼굴을 가까이 가져왔다. 헉, 이건 설마? 아... 깃털이 내려앉듯 그녀의 입술이 내 입술에 닿았다. 어때? 그 말을 듣고도 나는 잠시 동안 아무런 소리도 내지 못했다. 아픈 게 없어진 것 같아. 정말이었다. 팔의 아픔 따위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 피비린내 나는 사건도 이제 아무래도 좋았다. 단 한 가지 불만인 것은, 아, 또 아프기 시작했어. 한 번 더. 주문 걸어줄래? <laughs> 어찌 보면 이게 정말 진정한 해피엔딩일 것 같기도 하다. 루키나도 어느 정도 활약을 하고 나도 어느 정도 활약을 하고 정말 주인공과 히로인이 둘 다 어느 정도 활약을 내보이는 그런 엔딩이잖아요. 그러니까 주인공이랑 루키나도 이제 이어지고 그런 엔딩이니까 이거는 어떤 의미로는 이게 가장 좋은 엔딩일지도 모르겠네. 희생자도 적고 이제 사건도 해결이 되었고 나와 루키나도 엮어졌고, 아, 정말 완벽해. <laughs> 아, 정말 완벽해. 이거를 마지막에 볼 걸 그랬나? 이거를 먼저 보는 게 살짝 실수였을까? 그래도 이게 아마 엔딩 넘버가 두 번째 엔딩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엔딩 넘버 1이 진엔딩 같은 거이긴 할 테니까 일단 이걸로 본 게 나았으려나? 그런 마음이 드네요. 아, 그럼 이제 남은 건 이제 루키나의 도움도 받지 않고 내가 혼자서 어떻게든 해보는 엔딩인가? 나는 이 엔딩만으로도 괜찮은데 말이야. <laughs> 이렇게 루키나와 함께 있게 됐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행복한데 말이야. 팔 부러진 건 어떻게 되겠지. <laughs> 팔 부러지는 거야 어떻게 병원 신세 좀 지면 어떻게든 되겠지. <laughs> 루키나와 이어졌다면야 그것만으로도 만족스럽죠. 그래도 확실히 지금 이런 잔잔한 분위기로 끝난다는 게 안심감이 들기도 하지만 살짝 찝찝한 느낌도 없지 않긴 하네요. 뭐 그래도 지금 이 엔딩 자체만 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다른 엔딩까지 전부 다 봐서 왜 미키모토 씨가 이런 짓을 했는가랑 그 마지막에 어떻게 시체를 위장시켰나 하는 게 다른 루트에서 밝혀졌으니까 그런 거가 전부 다 보고 나서 이 루트를 본다면 정말 깔끔하게 이제 게임을 딱 종료하고 아, 좋은 게임이었다 하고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루트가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엔딩을 회수하면서 살짝 느낀 건데 역시 해피엔딩은 마지막에 보는 게 좋아. <laughs> 이제 배드엔딩 같은 걸 이제 막 봤다가 마지막에 해피엔딩을 딱 보면 그것만으로 이제 기분이 딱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아, 좋은 엔딩을 봤어. <laughs> 네, 그러면 마지막 엔딩 보러 가도록 합시다. 네, 여기까지 돌아왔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무아지경으로 비명을 지르며 미키모토 씨의 등에 힘껏 부딪혔다 를 선택하면 넘버 1 엔딩을 볼 수 있다는 것 같네요. 근데 역시 아까 전에 봤던 건 넘버 2고 저번 파트의 마지막에서 봤던 건 넘버 3이기 때문에 이번 파트로 이제 엔딩 넘버 1을 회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아, 간다! 오라! 나는 무아지경으로 비명을 지르며 미키모토의 등에 힘껏 부딪혔다. 우와! 부딪히는 순간 팔에서 어깨, 어깨에서 머리끝까지 벼락 같은 고통이 전해져 그것만으로 쓰러질 것만 같았다. 필사적으로 버티고 서서 미키모토를 노려보자 그는 경악스러운 표정으로 나를 쳐다보았다. 너! 미키모토가 신음했다. 그의 주의가 내게 쏠린 순간 루키나가 미키모토의 사사쿠니를 힘껏 차버린 것이다. 아! 루키나가 물러서자 토조씨가 달려들어 미키모토의 얼굴에 한 방을 쳤다. 그는 아직 서있다. 몰래 등 뒤로 돌아간 고바야시 씨가 미키모토의 목을 양손으로 감았다. 모두가 같이 싸우는 거구나. 카야마 씨도 여자들도 몇 명인가 덤벼들었다. 오, 모두가 같이 싸우는 엔딩이구나. 싸우는 소리, 비명소리, 물건이 부서지는 소리. 그런 소란스러운 소리에도 내 귀는 편안한 자장가 소리처럼 들리고 있다. 눈을 감고 바닥에 쓰러진 나는 천천히 의식을 잃어갔다.
그나저나 저번 파트에서는 저번 파트였나? 뭐 저번에 이제 루트에서는 내가 이제 미키모토 씨한테 사타구니를 맞았었는데 이번에는 미키모토 씨가 사타구니를 이제 가격을 당했네요. 꼴 좋다! 의식이 돌아온 것은 침대 위에서였다. 의사라도 불렀던 것일까? 어느샌가 오른팔에 두꺼운 깁스가 되어 있다. 이미 전부 다 사건이 해결된 건가? 옆 침대에는 루키나가 양팔을 베개 대신 베고 잠들어 있다. 일단은 그럼 모두 있는 건가? 의식을 잃기 전에 일어난 일들이 서서히 생각나기 시작했다. 그 뒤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 그녀가 눈을 뜨면 물어봐도 되겠지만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다는 생각이 또 들었다. 루키나가 몸을 뒤치웠다. 체크메이트. 내 이름을 부른 것 같았다. 그녀의 옆 얼굴에서 눈물이 마른 자국을 발견했다. 나를 걱정해서 울어준 것일까? 그리고 계속 내 곁에 있어준 것일까? 그녀가 눈을 뜨면 듣고 싶은 일, 그리고 이야기하고 싶은 일들이 산더미처럼 있다. 그렇게 생각했다. 하루로는 부족할 정도로, 아니, 일주일이라도, 한 달이라도 부족할 정도로. 하지만 처음 할 말은 정해져 있다. 루키나가 천천히 얼굴을 들고 눈을 비볐다. 아, 누워있는 거 루키나였구나. 저기서 누워있는 거. 나는 말했다. 잘 잤어? 루키나. 아, 이걸로 엔딩이네요. 하, 그렇구나. 어찌 보면 이게 정말 진엔딩 같은 루트일지도 모르겠다. 뭐 진엔딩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가? 진엔딩 같은 거는 저번 루트 같기도 하지만서도 뭐 이게 정말 뭐 해피엔딩이라고 할까? 무엇보다 마지막에, 정말 마지막 부분에 루키나도 그렇고 토쇼씨도 그렇고 고바야시씨도 그렇고 모두가 다 같이 달려들어서 이제 미키모토 씨를 상대한다는 것이 꽤나 불타오르는 전개였네요. 지금 이거 화면 뭐지? 후일담인가? 후일담 보여주고 있는 건가? 뭐 어쨌든 여태까지의 엔딩에선 내가 해결하든가 아니면 루키나가 해결하든가 그랬잖아요. 그런데 여기선 정말 모두가 같이 해결한 거니까 그런 면에서 정말 모두가 이제 힘을 합쳐서 이런 곤난, 뭐라고 해야 되지? 이런 역경을 헤쳐나갔다 같은 느낌이 들어서 확실히 마음이 따끈해지네요. <laughs> 살인사건이 일어난 때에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건 좀 이상한가 싶기도 하지만 지금 이 상황을 봐서는 이거는 후일담인 것 같네요. 미키모토 씨를 이제 경찰에 넘긴 다음에 그렇게 뭐 후일담인가? 아니면은 여태까지 스토리를 보면서 그 행복했던 부분만 보여주고 있는 걸까? 뭐 그래도 다행이야. <laughs> 여차저차 했지만 정말 많은 엔딩에서 많은 죽음을 봐왔지만 이런 식으로 좋은 엔딩이 나서 다행이야. 개인적으로 정말 충격적이었던 엔딩은 뭐 루키나한테 살해당하는 엔딩일까? <laughs> 어떻게 저는 정말 처음 봤던 엔딩이 정말 충격적인 엔딩이 그렇게 됐을까요? 정말 이 게임을 하면서 어떻게든 루키나를 살려야지 하는 마음으로 플레이를 했는데 루키나를 처음 루키나를 지키는 것도 몰라서 이제 지키기는커녕 루키나에게 살해를 당한다는 그런 루트를 처음 봐버렸으니 멘탈이 살짝 나갈 뻔했지만서도 무사히 해피엔딩을 회수한 것 같습니다. 세이브! 마법의 주문. 그리고 이번 엔딩은 필사의 몸통 박치기. 이걸로 이제 저 한자로 종자가 아니라 완자의 숫자가 하나 늘었죠? 근데 여담으로 이제 그 카마이타치의 밤에는 이제 엔딩들이 종이라고 나오는 것과 완이라고 나오는 것이 있는데, 종이라고 나오는 것은 일종의 살짝 다른 느낌이라고 할까? 스토리적으로 완벽하게 해결이 된 느낌이 아닌 그런 배드 엔딩이나 그런 걸 포함한 엔딩입니다만, 완이라고 나와 있는 건 정말 스토리적으로 일단 해결이 된 그런 엔딩을 표기하고 있다는 것 같네요. 그렇다는 건 간단히 말해서 완이라고 되어 있는 건 진엔딩이고, 정말 스토리를 딱 엔딩 지을 수 있는 그런 진엔딩이고, 종이라고 나와 있는 건 해피엔딩, 배드엔딩, 노멀 엔딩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거로 카마이타치의 밤 실황 플레이는 여기서 막을 내릴까 합니다. 정말 여러 가지로 고생이 많았습니다만 어찌어찌 이렇게 엔딩까지, 범인을 밝히는 엔딩까지 회수할 수가 있었네요.
이게 정말 카마이타치의 밤이 은근히 이제 몇 번이나 플레이를 하게 시키는 게 그거예요. 하나의 엔딩 루트에서는 범인이 왜 그랬나라든가 거기서 왜 그렇게 됐는가 하는 걸 알 수가 없으니까 모든 그런 루트들을 봐야 한다는 것이 정말 몇 번이나 플레이를 시키는 그런 매력이었나 싶네요. 초반부에서 이제 뭐 중반부에서 그래도 되도록 거의 다 이제 밝혀졌나? 중반부에서 이제 미도리 씨가 희생된 상태에서 미키모토 씨를 지적을 하면 이제 범인이라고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지목을 하면 토시오 씨가 <laughs> 희생이 되어버리지만 뒷 배경과 왜 그런 짓을 했는가와 뭐 그런 것까지 전부 다 알 수가 있지만 뭐 희생자가 이미 나와버린 상태고, 그리고 이제 이후 좀 후반쯤에 가서 범인을 밝혀내게 되면 미키모토 씨가 어떤 식으로 이제 시체를 위장시켰는가를 알 수 있지만 왜 그런 짓을 했는가와 그리고 희생자는 되도록 이제 돌아오지 않는다 같은 느낌의 어찌 보면 sad ending 같은 느낌의 엔딩을 볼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초반부에 해결을 하면 뒷배경 같은 건 알 수가 없지만 뭐 다나카 씨에 관련된 그런 거 어떤 트릭을 썼는지를 알 수가 있고 창문을 어떤 식으로 깰 수 있는가 뭐 그런 것도 볼 수가 있고, 뭐 무엇보다 그 누구도 희생되지 않는 그런 해피엔딩을 맞이할 수가 있었던 것 같네요. 솔직히 말해서 몇 가지의 배드 엔딩 같은 걸 회수하는 것도 꽤 즐거웠어요. <laughs> 그런 식으로 엔딩들을 회수해 나가는 것도 정말 실황하는 입장으로서 꽤 즐거웠어서 이렇게 끝나는 것도 살짝 남아있는 엔딩들을 생각하면 아쉽기도 하고 그러네요. 네, 그래도 일단 여기서 카마이타치의 밤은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은근히 길어지고 고생도 많이 하고 정말 발음도 정말 처음은 아니구나. 그 본격적인 노벨 게임 자체를 실황해보는 건 처음인가? 뭐 그렇게 돼서 발음도 많이 꼬이고 뭐 그런 여러가지 히스토리도 많이 있었습니다만 여차저차해서 완결까지 볼 수 있었던 것 같네요. 뭐 그런 거로 카마이타치의 밤 이 파트까지, 지금 이 파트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노벨 게임을 또 기회가 된다면, 언젠가 또 기회가 된다면 플레이를 부디 꼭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기 때문에 그때가 되면, 만약 그때가 또 온다면 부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런 거로 카마이타치 밤 실황 플레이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아, 마지막인데 이렇게 발음이 꼬일 줄이야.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실황 플레이에서 뵙도록 해요. 아듀!